걸로?
나는 강해.
내가 제일 강해.
나는 애매해. 지금 섞였는데 상관없어 근데.
괜찮아, 강진 내가 지켜.
오.
저 구라임 죽을 것 같으면 개팀.
나 옛날에 저거 당해봄. 나 옛날에 너가 대신 죽어 당해봄. 네가 죽어라니! 아, 네가 죽어라니!
와, 진짜 쓰레기다.
나 아직도 생각남.
아니 방울아, 난 아니 그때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.
나 그때 나 그때 살짝 소름 돋았음.
와.
아니 그때 아니 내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제정신이 아니었어.
네가 죽어.
취중진담.
취중진담 당해버렸잖아.
나중에 너 나와. 그거 따로 파고 술 한번 마셔?
어? 아니? 단둘이 술?
어?
방금 나 꼬신 거야?
어? 실버 부끄러워서 나갔다. 아.
호치.
제가 재현이 옆에 앉아도 될까요?
앉으세요.
옛날 생각나네.
언제요?
그때.
언제?
언제요?
재현이가 나한테 막 슬금슬금 와가지고 내 손에 깍지를 꼈던가?
그게 2년 전 아닌가요?
깍지를 꼈어?
깍지를 꼈어? 일로 와. 너 나와. PVP 떠. 그 다음에 바로 맞짱 떴잖아. 나와.
그 다음에 바로 맞짱 떴대.
그때 아마 목격자들 모두가 재현이가 먼저 했다고.
목격자들 내가 다 없애버렸어.
이거 뭐야?
여기 한 분 살아계시고.
저 아직 살아있는데요. 휴.
뚜띠도 내 차 한번 타야 되는데.
아니요 아니요.
아니야 아니야. 타야 돼.
아니야.
아니야 아니야.
와.
내가 태어나서 차를 타본 적이 없어.
뭐라는 거야?
이번에 첫 경험 시켜줄게.
아니야 아니야.
왜?
와, 첫 차가 강지차. 덜덜덜덜덜. 난 근데 그렇게 막 악명 높은 그런 느낌이 아니던데.
악명이 높다는데? 강지야?
<laughs>
<laughs> 아니 야 점례야, 너 그렇게 생각했어?
아니, 사람들이 그러던데 내가 타보니까 멀쩡했다 이런 거지. 약간 오해랄까? 괜찮은데 운전 잘하던데.
놀이기구 태워줘야 되는데 뚜띠.
<laughs> 자동차가 놀이기구가
자동차를 어떻게 놀이기구를 태워요? 신기해서 그러. <laughs> 신기해서.
가끔씩 타면은 약간 그 롤러코스터 떨어질 때 그 기분을 느낄 수 있어.
미친.
자동차로요?
개무서워.
응.
아, 그렇구나.
흥미 생긴 듯 궁금해하는 것 같은데요.
놀이동산 좋아하는구나.
아니요, 저 놀이동산 가본 적이 없어요.
이번에 한번 가볼까?
놀이동산이 아니잖아요.
타고 가면 되지.
맞지? 타고 놀이동산 가면 되지. 이거 종우님이랑 저랑 버스비 반반 내야겠는데요? <laughs>
아유, 또 무슨 소리세요? 예? 예,
아니 이거 지금 둘이 누워있으니까는 지금 두 명 살아있고.
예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내야지.
이게 그 버스 타는 사람을 배려해가지고 좀 불편하실까봐 같이 누워드린 거죠. 예?
<laughs>
근데 이게 처음엔 좀 어려워요. 저도 이거 한 7시간 했어요.
아, 진짜요? 7시간 하고 누쿨 하셨어요?
<laughs> 아니,
아니, 진짜,
제가 누워서 뺀지 일어나서 뺀지 어떻게 알아요?
아까 전에 그 누워서 클리어했다고 아니에요?
예? 아, 그 한 틱 차이로 아쉽게도.
한 틱 차이로. 아, 진짜 아깝다.
예, 예. 진짜 아깝게.
아, 진짜 진짜 툭 치면 죽는 거였는데 진짜 아쉽겠다.
탬탬님, 응애하실 거면 바다로 나가서 하셔요. 바다 지역 채팅이 참가자 제일 많아요.
<laughs> 바다 지역 채팅이 참가자 제일 많다고 거기서 응애하래. <laughs> 뭘 가르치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 응애 팁 알려주지 말라고.
야, 타조야, 근데 나 왜 힐 안 줘?
기다려봐. 내가 지금 아까 공버프를 써가지고 없어.
약간
나 포션 안 먹음.
응애 종우다. 응애 종우.
올리기 전에 당신의 1순위는 누구십니까?
괜찮다. 처음에 누가 제일 잘할 것 같다.
국민 프로듀서님.
일단은 1등은 확실히 모르겠는데 꼴찌는 확실히 있어 지금.
누군가요?
아, 꼴찌는 지금 누구나 생각하는 그 사람 아니야?
누구냐고.
난 진짜 모르겠는데.
나도 진짜 모르겠는데?
나도 모르겠는데?
일단은 요즘 보면 내가 삐부 롤하는 거 봤는데 삐부는 좀 잘해진 것 같아.
아, 그쵸, 그쵸. 아, 저 요즘 물 올랐다니까요.
그 마마님은 내가 롤하는 걸 많이 못 봤어. 그래서 실력을 잘 모르는데 내가 일단은 춘향하고 탬탬은 내가 잘하잖아. 둘이 솔직히 비슷한데 그 저번에 그 삐부한테 진 분 있잖아요.
<laughs> 네.
멈춰!
그 삐부한테 지고 저한테도 지신 분이 있어요. 이 중에. 그분이 왜 저를 힐링시켜준다고 하시는지.
조리돌림 멈춰!
아, 그냥 누군지는 말 안 할게요. 그냥
뭘 말 안 해?
말을 안 할 건데.
아니, 다 얘기하셨네요.
시원하게 말 다 하시네.
민규의 힐링 캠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화이팅!
끔찍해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제가 속마음이 요즘 자꾸 나와가지고 죄송해요.
라고 할 뻔인 거죠?
라고 할 뻔.
라고
계속 속마음이 제가 약간.
아, 뭐야, 잠깐만, 나 첫 판부터 정글 에반데.
그 아까 그 에이스 보여주시는 건가요?
아, 잠깐만. 아, 이거 아닌데. 아니, 첫 판은 좀 손풀기 판인데 이거 큰일 났네.
탬탬님 손 풀고 안 풀고 차이가 있어요? 아, 그냥 궁금해서.
아, 그거 그 질문 예전에도 <laughs> 하시지 않았나요?
아, 그래요? 제가 그때도 했나요?
네.
제가 그 궁금증이 아직도 안 풀렸나 봐요.
아, 아직도 안 풀리셨구나.
네.
예, 조금 다르지 않나.
아, top에 와주시나요?
네, 지금 갈라고 안 그래도. 딱 게스트 우대권으로다가 딱 출발했거든요?
네. 네, 너무 무섭거든요, 이제.
좀 꼬셔보세요. 어? 근데 들어오는데? 이 친구 선 넘는데요?
이거 약간
아, 그것도 선 넘는데요?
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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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
까비.
까비요?
아니, 저 기술 안 빼놓고 뭐 했음? 아, 네.
제가 잘못했구나. 죄송, 죄송.
아, 정말. 간척하면서 한 번 더 go?
일단 저 갑니다.
좀 더 나대봐.
아니, 안 온다. 이러면 너무 알지 않을까?
에휴, 연기도 못하고 에휴. 레드 갈게요.
어허, 마크인한테 연기를 못한다니.
진짜 치욕스럽긴 하겠는걸? 내가 너무 심한 욕을 했나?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사과드릴게요.
나나형님 죄송한데 성격 너무 급하신 거 아니에요? 아니면 캐나다 시차 때문인가? 아직 7시 반이 아닌데 왜 통화 거셨어요?
제가 걸었어요.
강지가 걸었는데.
내가 걸었어.
와.
저씨.
안녕하세요.
그냥 런을 해버리네.
Hi hi.
진짜 소름 돋는다.
<laughs> 인성 뭐지?
아, 30분에 딱 왔네 내가. 아이고, 좀 더 일찍 와 있어야 됐는데. 강진이 미리 와 있었네.
도라이인가?
나나형님 말 심하게 하지 마세요. 말 좀 가려하세요.
오빠.
나이가 몇 갠데 그렇게 심하게?
오빠.
어?
오빠 솔직히 지금 좀 역하긴 해. 아, 이건 좀 아니다 싶어. 아, 아니, 근데 이건 좀 역했잖아. 아니, 본인이 먼저 그렇게 갑자기 왜 화를 내냐고 하니까 조금 <laughs> 역하네.
인정.
아니 이거 밤낮 계속 방송을 오래 하고 좀 자고 이러고 일어나니까 이게 게임 오래 하고 자는 게 아니면 잠을 못 자.
어?
어.
강지 나랑 패턴 맞출 수 있겠다.
그거 완전 실프 오빠인데?
강지 나랑 패턴 맞출 수 있겠다.
안 되는데 맞으면 쟤랑 맞으면 안 되는데.
진짜 가능해, 오빠.
저거
나나양.
<laughs> 뭐.
힘든 길을 걷게 되겠는데? <laughs> 아니.
나나양 요즘
잘못했어? 그래, 역시 착해.
얘들아 싸우지 마.
지성 싸운 적 없어.
그러세요.
선동하지 마.
<laughs> 맞아, 탬탬버린 너 왜 그래? 우리 안 싸웠는데.
화내지 마. 미안.
은근슬쩍 나한테 역겹다고 심한 말하고.
아니 근데
잘못했어 너가.
야.
맞아, 역겨운 정도는 아니었는데.
가서 반성해.
맞아, 반성해.
미안. 나 마이크 끄고 10분 동안 가만히 있을게.
아니?
아니 점례야, 점례야, 여기 생각의 의자 만들어놨잖아. 빨리 바람이 들어와서 앉아.
아, 응.
<laughs>
근데 쭈띠님은 이 통화방에 들어와서 단 한마디도 안 하셨는데요?
셰프보다 먼저 들어오지 않았어? <laughs>
재현아.
오신지도 모르겠어요, 사람들이.
타이밍 못 잡고 있나?
뭐 모르겠어.
지금 관심 주니까 부담스러운 건가?
그냥 씹는 건가? 그럴 수 있지. 아, 이분 지금 언더테일 중이네요. <laughs>
뭐라고요?
아,
제가요?
네.
하고 있었죠? 딱 봐도.
방풀 했거든요, 제가.
아이디 좀 알려주세요, 편하게.
아. <laughs> 뭐 사실 적시 뭐 그런 거예요? <laughs>
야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헛소리인데요?
아니, 제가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데요, 뚜띠님 방송 화면을.
지금 뭔가 급한 거 보니까 뭔가 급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아니, 제가 보고 있는데요. 제 눈이 잘못된 건가요, 지금?
에? 그거 제 방송 안, 딴 방송 들어가신 것 같은데?
와, 센스 구방해야지.
김뚜띠 방송 맞는데?